내 피냄새 맡고 상어가 오진 않겠지? No shark?
No.
아, 오케이, no shark.
There's only reef shark here, but that's okay.
아, 어젯밤에 잠이 들고 한 12시간 잔 것 같아요. 여긴 어디지? 왜 와 있는 거지? 아무튼 많은 배들이 정박을 해 있습니다. 와, 밥 먹자마자 스노쿨링 하러 가요. 아침 8시에 스노쿨링이라니 춥지 않을까? Yeah, I want a bread too. 이 빵은 물고기 밥이라고 하네요. 아. 와, 물고기 많다. 와, so many fish. 오, 나는 물속에서 줘야지. 와, 이게 바로 물고기 반 사람 반, 아니 물고기 반 물반이라는 건가? 아, 되게 물고기만 봐도 설레서 빨리 들어가고 싶은데 일단은 일정이 있대요. 드론으로 동영상을 찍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빨리 드론으로 동영상 찍고 물에 들어가고 싶네요. 이게 드론의 폐해인가? 다리 위에 드론이 3대가 날아다니고 있고 사람들이 누워서 드론 영상 촬영하느라 길이 통제되었어요. 이래서 유명한 관광지에서는 다 드론 날리지 말라고 하나 봅니다. 이것이 바로 단체 활동의 폐해인가? 모든 사람이 다 오기 전까지 사진 찍는 걸 기다려야 된대요. 벌써 30분이 지났습니다. 이런 아름다운 바다와 많은 물고기를 두고 30분을 기다려야 된다니. 아, 1시간 경과입니다. 이 드론 영상을 찍으려고 1시간이 경과했어요. Hello. <laughs> 아, 네. <laughs> 저희들은 기다리다 지쳐서 여기 물가에서 놀러 왔어요. 드디어 수영하러 가고 있습니다. 진짜 드론 사진 안 이쁘면은 저 화날 것 같아요. 이 아름다운 자연에서 1시간 기다린 드론의 사진이 얼마나 예쁠지는 제가 첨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설렌다. 이 커플과 저는 드론 사진에 욕심이 없어서 단체 사진만 찍고 수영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바로 저기로요. 많은 사람들이 니모를 위해 몰려있죠. 니모! 니모!
아이고 힘들다. 물고기 겁나 많아. 물고기 찍다가 부상을 당했어요. 이게 여기에 무슨 어패류가 엄청 많거든요? 그 어패류에 좀 찧어가지고, 와, 발바닥 겁나 따갑다. 피가 은근히 많이 나네. 어쩔 수 없지. 이 상태로 노는 수밖에. 근데 피냄새 맡고 상어가 오진 않겠지? No shark?
That's better. No.
아, 오케이, no shark.
There's only reef shark here, but that's okay.
와, 평생 볼 물고기 여기서 다 본 것 같네요. 이제 스노클링 끝나고 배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아, 너무 피곤해요. 아, 코모도 섬 배 위에서의 2박 3일 여행이 이제 끝났네요. 저희는 마지막으로 점심 먹고 이제 다시 호텔로 돌아갈 것 같습니다. 이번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인도네시아에서도 평생 잊지 못할 좋은 추억들 많이 만들고 가는 것 같아서 되게 기분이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laughs> 이것이 바로 인간의 본성이 아닐까요? 아무리 두렵더라도 끝내 도전을 하고 그 도전을 성공하고야 마는 것이 바로 인간의 본성이죠. 이러고 안 뛰면은 내가 좀 면목이 없는데? 그래, 이게 바로 인간이다. 아무리 두렵더라도 도전을 해서 성공하고 말지. 그래, 비록 등 떠민 성공이었지만 이게 바로 인간입니다. 아, 이제 라부안 바조 저 도시가 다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 바다에서의 자연인으로서의 삶을 마치고 다시 도시인으로서의 삶으로 돌아가게 됐네요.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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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갑작스럽게 가네. Oh, my shoes. <laughs> Thank you. <laughs> 아, 이렇게 정들었던 우리의 배 이름이 뭐였지? 우리의 정들었던 희망호를 떠나서 바이바이. <laughs> 진짜 여기 살면서 평생들을 오빠 소리 다 들고 다녔다. <laughs> 아, 진짜 아쉽다. 와, 진짜 아쉬워요. 저 정들었던 배를 떠난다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 아, 저 배를 다시 볼 수 있을까? 없겠지. 그리고 실감이 안 나네요. 제 여행이 이제 다 끝났다는 게 실감이 안 납니다. 한 달이라는 시간이 이렇게 짧았던 건가? 이번 여행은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말레이시아에서 장염도 걸리고 또 무슨 일이 있었지? 뭐 아무튼 여러 일이 있었고. 아, thank you. 야. 다시 혼자가 되었습니다. 이 혼자가 되고 나니 조금 쓸쓸한 느낌도 있지만 편한 느낌도 있네요. 이게 혼자 여행을 2달간 해서 그런가? 혼자 있는 게 참 편해요. 호텔 근처에 <clears throat> 그 젤라또 파는 가게가 있다고 해서 그 젤라또를 먹으러 왔습니다. 이런 곳에 정말 젤라또 가게가 있을까? 오, 이런 곳에 젤라또 가게가 있네. 아니, 꽤 근사한 가게가 있어요. 아, thank you. 아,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럭셔리해, 여기. 이상하네. 이렇게 럭셔리하면 비싼 거 아니야? 아, 저기 있다. 젤라또 가게. 와, 싼데? 웬일? 큰 컵이 3,000원. 큰 컵 먹어야지. 와, 이 근사한 장소는 어디길래 이렇게 사람이 한 명도 없을까? 아, 인도네시아와 한국의 아이스크림 다른 점은 인도네시아는 진짜 최대한 퍼줄 수 있을 만큼 퍼줘요. 한국은 그 컵을 초과해서 퍼주지는 잘 않잖아요. 와, 여기는 진짜 진심을 다해서 끝까지 꾹꾹 눌러 담아줘가지고, 아, 약간 이거 다 먹을 수 없을 것 같은데. 아, 기본적으로 아이스크림 맛이 뭔가 비슷비슷하네요. 파란색, 초록색, 그리고 초코색이 있는데 눈 감고 먹으면 맛이 똑같을 것 같아요. PCR 검사를 받으러 왔는데 이게 뭔가 작성을 해야 되는데 다 인도네시아어예요. 그래서 하나도 몰랐는데 제가 누굽니까? 저는 바로 대한민국의 MZ세대. 이렇게 사진 촬영해서 바로 번역을 해서 이렇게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자랑하려고 켰어요. 와, 소름이다, 소름. 저 어제 코모도 투어가 끝났잖아요. 그리고 오늘이 8월 1일이거든요. 소식에 의하면 오늘 8월 1일부터 이 코모도 여행과 관련된 종사자들이 단체 파업에 들어가서 오늘부터는 코모도 여행이 당분간 불가능하대요. 진짜 소름이다. 와, 딱 어제 저는 투어가 끝났는데 만약에 제가 뭐 하루나 이틀 더 늦게 왔으면 이 투어 못할 뻔했어요. 지금 저 멀리서 사람들이 시위를 하고 있거든요.
아무튼 이렇게 저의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인도네시아 여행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비행기를 3번을 타야 돼요. 여기서 발리 갔다가, 발리에서 베트남 갔다가, 베트남에서 한국으로 돌아가고, 내일 새벽 5시에 도착을 하네요. 정말 긴 여정입니다. 참 이번 여행도 제가 뭔가 평생 기억할 수 있을 만한 좋은 기억들을 많이 남기고 가는 것 같아서 정말 만족스럽네요. 저는 다음번 여행이 어딘지는 비밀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번 여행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